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글로벌코인TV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의 느린 강세장 흐름이 2025년 본격적으로 날아오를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스몰캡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이 예측된 강세장을 이끌 동력이 될 수 있을까요? 영국 크립토데일리의 에이드리언 바클리에 따르면 소형 암호화폐에 투자하기 전에 딱 세 가지는 살펴봐야 한다고 합니다. 투자자들은 더 큰 수익을 위해 소형 암호화폐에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소형캡은 시장의 큰 그림에서 볼 때 미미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상 가장 큰 이익과 가치 성장을 제공합니다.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고 높은 수익을 원하는 투자자들에게 소형캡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1. 소형 암호화폐 시장 개요. 2024년 초 SEC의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이 있었지만 지난 3개월간 시장은 대부분 정체 상태였습니다. 비트코인의 성과에 크게 의존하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이 올해 이미 최고점을 찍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네 가지 카테고리로 나뉩니다. 메가캡, 대형캡, 중형캡, 소형캡입니다. 메가캡 암호화폐는 시가총액이 2천억 달러 이상인 암호화폐로 비트코인, BTC, 과 이더리움, ETH 두 가지뿐입니다. 대형캡 토큰은 시가총액이 100억 달러에서 2천억 달러 사이로 솔라나, 테더, 아발란체, 도지코인, 트론, XRP 등이 포함됩니다. 중형캡 토큰은 20억 달러에서 100억 달러 사이로 시가총액 순위 35위까지의 토큰이 포함되고 소형캡 토큰은 20억 달러 이하의 시가총액을 가진 암호화폐로 FLOKI, JUP, BLD, GALA 등 14,000개 이상의 토큰이 해당됩니다. 2. 유망한 소형캡 암호화폐 찾기. 그렇다면 어떤 소형캡 암호화폐가 유망할까요? 블록웍스의 편집자 데이비드 카넬리스에 따르면 소형캡 토큰들이 중형캡보다 더 큰 가치를 갖게 될 때 소형캡 여름이 시작될 수 있다고 합니다. 2024년 8월 기준으로 소형캡의 총 시가총액은 940억 달러로 중형캡의 1150억 달러에 비해 19% 적은 수준이지만 이는 2023년 8월의 30% 이상 차이에 비하면 줄어든 것입니다. 소형캡 암호화폐를 고를 때 주목해야 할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먼저 강력한 펀더멘탈입니다. 소형캡 암호화폐 시장은 매우 동적이며 매주 수백 개의 토큰이 새로 등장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잠재력을 가진 토큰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성공적인 포트폴리오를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는 강력한 펀더멘탈과 유망한 사용 사례를 가진 디지털 자산입니다. 예를 들어 어고릭의 BLD 토큰은 기술적으로 강력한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프로그래밍 언어인 자바스크립트를 활용해 DeFi 개발을 더욱 접근 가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Inter-Blockchain Communication, IBC, 프로토콜과의 통합으로 cross-chain 운영을 원활하게 하여 DeFi 상호운용성을 개선합니다. 두 번째는 활발한 커뮤니티입니다. 소형캡 토큰의 성장 가능성을 판단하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는 바로 그 토큰을 둘러싼 커뮤니티와 생태계입니다. 특히 밈코인과 같은 작은 토큰들은 강력하고 활기찬 커뮤니티 덕분에 폭발적인 성장을 이룬 사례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FLOKI는 주로 강력하고 적극적인 커뮤니티 덕분에 큰 성장을 이룬 토큰입니다. FLOKI의 커뮤니티는 소셜미디어 캠페인, 커뮤니티 중심의 마케팅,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 시장에서의 성공을 견인했습니다. 마지막은 팀과 파트너십입니다. 성공 가능성이 높은 소형캡 토큰의 마지막 중요한 요소는 경험이 풍부한 팀과 강력한 파트너십입니다. 경험이 풍부한 팀은 투자자들의 신뢰를 구축하고 파트너십은 암호화폐의 성장과 채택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테슬라의 상품 결제 옵션으로 통합한 사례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파트너십이 급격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소형캡 토큰은 대규모 웹 2.0 파트너십 소식에 따라 크게 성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3. 소형캡 토큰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 그렇다면 왜 소형캡 토큰에 투자해야 할까요? 투자라는 것은 결국 투자자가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와 보상에 달려 있습니다. 메가캡과 대형캡 토큰은 안정성을 제공하고 변동성이 적지만 중형캡과 소형캡 토큰은 메가캡 암호화폐나 블루칩 토큰보다 더 큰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형캡 토큰에 투자하면 높은 성장 잠재력을 얻을 수 있으며 투자자가 적절한 토큰을 선택하고 좋은 가격에 진입하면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형캡 토큰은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좋은 가격 대비 가치를 제공합니다. 대부분의 토큰이 1달러 이하로 거래되고 있어 높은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소형캡 토큰은 큰 잠재적 보상을 제공하지만 대형캡과 메가캡 토큰에 비해 더 높은 위험을 동반하므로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소형캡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